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선택입니다. 전 계속해서 좋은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시간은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일본 해안가 마을 니카타현에서 열세 살의 여중생 요코타 메구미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겨울 초입의 쌀쌀한 날씨였고 소녀는 학교에서 배드민턴 연습을 마치고 돌아오다가 소리 소문 없이 자취를 감춰버렸는데요. 그날은 바다도 잔잔하고 하늘도 맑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엄습한 건 해가 지고 거리가 본격적으로 어두워지고 나서였는데요. 메구미의 어머니는 아무것도 모른 채 집에서 스튜를 끓여놓고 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집에서 학교까지는 불과 팔 분 거리입니다. 원래대로라면 하교 후에 진작 집에 도착했어야 했는데요. 한참이나 딸이 오지 않자 초조해진 엄마. 결국 밖으로 뛰쳐나갔고 어, 두 아들과 함께 근처 주택가를 다 돌아다니며 딸을 찾아 나섰죠. 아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실종 신고를 했고 경찰이 도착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 조용했던 해안가 마을은 발칵 뒤집히게 되죠. 열세 살 어린 소녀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날이 밝고 나서 수색견들이 현장에 투입됩니다. 수색견들이 메구미의 냄새를 감지했고 이후 집 몇십 미터 앞까지 쿵쿵거렸지만 딱 거기까지예요. 이어진 수색에도 아이를 봤다는 목격자도 없었고 두고 간 남겨진 물건도 없습니다. 사건은 난항을 겪을 수밖에 없었죠. 이후 메구미 실종 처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남은 가족은 절대 딸을 포기할 수 없을 텐데요. 부모님과 두 명의 동생은 메구미가 돌아올 거라는 희망을 버리지 않은 채 여전히 다른 지역을 돌며 그녀를 찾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무성히 흘러버렸고 무려 이십 년이나 지나게 되죠. 부부도 어느새 나이가 들었고 두 명의 동생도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십 년이라는 그 긴 시간이 지난 후에 가족은 드디어 딸의 행방을 알게 됩니다. 바로 어린 메구미가 북한에 납치되었다라는 것이 밝혀지게 된 거죠.
그날 하굣길, 메구미는 집에 가던 중에 낯선 남성에게 납치를 당했습니다. 너무나 놀랜 중학생 소녀는 공포에 질렸고 울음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이가 강제로 끌려간 곳은 다름 아닌 마을 해안에 정박해 있던 비밀스러운 배. 그리고 이 선박이 아이를 데리고 향하는 곳은 북한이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정말 의아할 수 있겠지만 사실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일본에 파견이 된 북한 특수요원들은 이렇게 아무도 모르게 일본 시민들을 납치해서 북한으로 데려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북한은 이 외국에 비교적 입국이 쉬운 국적이었던 일본인으로 위장을 해서 결론적으로는 남한에 잠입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북한 요원들에게 일본어와 일본 문화를 가르칠 현지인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납치가 시작된 거죠. 이뿐만 아니라 나중에 혹시라도 모를 일본과의 외교적 협상 문제에서 납치된 사람들을 협상 카드로 사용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쉽사리 풀어주지 않았죠. 그렇게 마땅한 일본인을 데려갈 일본인을 찾아 헤매던 북한 요원들의 눈에 그날 마침 눈에 띈 사람이 요코타 메구미였던 겁니다. 그렇게 열세 살 소녀는 약 마흔 시간 동안 어두운 배 안에 감금되어 있었습니다. 무서웠고 빠져나가려고 선실 벽을 계속 긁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북한에 도착할 즈음엔 그 손톱이 빨갛게 피로 물들어졌을 정도였죠. 아이는 도대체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왜 이런 상황을 겪어야 되는지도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도착해서 낯선 곳으로 끌려가죠. 북한. 메구미는 이제 꼼짝없이 북한의 인질이 되어서 그곳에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당연히 북한에서는 이 사실을 외부에 결코 유출하지 않았죠. 그래서 메구미 실종은 영원히 미제 사건으로 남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자신을 탈북자이자 전직 북한 요원이라고 주장하는 안명진이라는 사람에 의해 북한이 자행하던 일본인 납치 사건이 수면 위에 떠오르게 됐죠. 그리고 그 명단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메구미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부모님은 놀람보다 기쁨이 너무 컸죠. 아, 비록 이십 년 동안 이 폐쇄된 사회에 갇혀 살았다고는 하지만 딸이 죽지 않고 살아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기뻤는데요. 그들이 알아낸 정보에 의하면요. 메구미는 천구백팔십육 년까지 북한에서 조선어를 배우고 사람들에게 일본어를 가르치면서 동시에 북한식 세뇌교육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홀홀단신 납치된 소녀에게 북한은 말만 잘 들으면 다시 일본으로 보내주겠다 라고 말했고 그게 그저 유일한 희망이었죠. 그녀 외에도 또 다른 이 납치된 일본인들과 함께 돌아갈 날만을 기다렸지만 결국 모든 건 거짓임을 알게 되었고요. 이에 좌절했고 결국 신경쇠약으로 병원 신세를 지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어쨌든 내 딸 메구미가 북한에 살아있다는 걸 안 이상 부모는 결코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이 세간에 이 사건이 충격적으로 다가왔고 결국 이건 북한과 일본의 외교 문제로까지 번지게 되는데 이에 더는 모른 척할 수 없던 북한의 김정일 국방위원장은 이천이 년 드디어 일본과의 정상회담에서 납치 사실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십 년간 딸을 기다리던 메구미 가족은 딸을 만날 수 있다라는 희망에 부풀어 있었죠. 이 사건과 관련해서 당시 일본 정부에서 행했던 조사에 의하면 북한은 약 열두 건의 납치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이 열두 건 속에서 총 일본인 열일곱 명이 사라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었죠. 하지만 북한에서는 아니다. 우리는 단 열세 명을 납치했고 이 중에 여덟 명은 이미 사망했고 그중 납 살아있는 다섯 명만을 일본에 귀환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메구미는 사망자 명단에 있었습니다. 결국 딸이 돌아올 수 없다라는 사실에 가족은 또다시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감을 느꼈겠죠. 이후 북한은요, 생전 메구미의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메구미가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한국에서 납치된 남성 김영남과 결혼을 했고 팔십칠 년에 딸 김은경을 낳았다고 전합니다. 하지만 메구미는 천구백구십삼 년쯤 우울증으로 병원을 전전하다 결국 목을 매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밝히게 되는데요.
북한이 밝힌 거에 따르면 메구미 외에 다른 여덟 명의 사망자들은 수영을 하다가 사고로 죽었다. 자동차 사고를 당해 죽었다. 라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북한의 주장을 정말 그대로 믿을 수 있을까요? 어, 그렇구나라고 하기엔 우린 그들을 그대로 신뢰할 수가 없었고, 아니 열세 명을 자신들이 데려갔는데 이 중에 여덟이 죽었다? 라는 굉장히 설득력이 낮은 스토리입니다. 게다가 요코타 메구미를 봤다는 증언이 덧붙여집니다. 같은 납북 일본인이었던 하스이케 카오루가 내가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그녀를 봤다고 증언하게 되는데요. 어, 아까 그 북한이 말했을 때는 구십삼 년에 사망을 했다고 하는데 구십사 년에 그녀를 봤다고요? 게다가 또 다른 탈북자들은요, 메구미가 천구백구십삼 년 그녀가 이제 사망을 해서 여기서 화장이 됐습니다라고 알려진 오봉산 화장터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만들어졌다라고 탈북자들이 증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거죠. 이 외에도 그녀가 정말 사망했을까라는 걸 의심할 만한 각종 증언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천사 년이 돼서 북한에서 메구미의 유골입니다 하고 건네준 게 있어요. 부모는 이걸 받아들고 유골의 유전자 디엔에이 검사를 해봤죠. 일치하지 않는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또한 북한에서 이제 보내온 자료 중에 환자 입퇴원 대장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런데 입퇴원이란 단어도 너무나 허술하게 사망이라는 단어로 고쳐져 있었고요. 같이 보내준 병원 차트 기록도 실제 정보와 맞지 않는 부분이 상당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허술한 점이 발견이 되고 여기에 일본 측과 메구미 가족 측이 이게 뭐냐라고 자꾸 추궁을 하자 북한이 입장을 바꿔서 아, 천구백구십삼 년에 사망을 한 게 아니라 구십사 년 사월에 그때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정정하는 해프닝도 벌어지게 되죠. 와, 이렇듯 정말 너무도 답답하게 신뢰가 되-, 가지 않는 이 북한의 설명, 일본 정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메구미 가족 역시 받아들이지 않았고 이 일이 알려지면서 일본 대중 또한 분노했죠. 사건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여러 추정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항간에서는 아마 메구미가 일본으로 돌아오기에, 그러니까 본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일본인으로 살기에는 이미 너무 많은 북한의 기밀을 알고 있기 때문에 북한이 그녀의 죽음을 조작한 것이 아니냐라고 예상했습니다.
북한은 어땠을까요? 음, 메구미는 죽었다라는 주장을 전혀 굽히지 않았고 시간은 그렇게 무성하게 흘러갑니다. 어느새 메구미의 부모님의 머리 색깔도 하얗게 새어버렸죠. 당시 열세 살 중학생이던 소녀 메구미, 살아있다면 이천십 년 지금쯤 사십 대 중반이 되었을 텐데요. 그녀가 살아있다고 한들 부모는 딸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이 사진은 메구미가 나이든 모습을 가상으로 만든 이미지입니다. 이제는 노인이 된 아버지, 딸이 납치되기 전에 생일 선물로 준 빗을 아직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는 딸의 죽음을 믿지 못한 채 딸이 사라진 그날부터 이 빗, 빗을 머리맡에 두고 아직도 딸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노쇠한 부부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음이 그저 안타까울 뿐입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